예? 별로 아- 그렇게 많이 아픈 것 같은데. 많이 조용해졌어. 근데 여기는 또 큰 건지 모르니까 양압기 딱 삼십만 원짜리도 있다고 그러는데 저 하는 데서
오늘 심포지엄은 저희 호흡기 제품과 질환에 대해서 설명하는 자리가 되겠고, 오진영 원장님께서
이 에프브이씨는 육 초 이상 내, 내뿜는 거거든요. 육 초 이상 에프브이씨. 요거 사가지고 한 이십 명 정도만 하시면 그냥 본전 뽑습니다. 그냥 그대로 짜다 옷 갈아입기도 힘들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오동백오. 이거 제가 레지던트 때부터 이십몇 년 동안 외우던 방식이고, anticholinergics라고도 표현을 하죠. Muscarinic antagonist, anticholinergics 같은 얘기고, LABA, ICS. 그래서 이 치료 과정을 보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씨오피디는 irreversible airflow limitation이 핵심 특징이기 때문에 치료제가 기관지 확장제부터 들어가는 요 LABA 단독 제제 Onbrez라고 있고요. LAMA는 아직까지도 좀 쓰이는 tiotropium, 이게 스피리바고 aclidinium Eklira라는 제품이고, umeclidinium이 이제 지에스케이에서 나온 Incruse Ellipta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강의하기 전에 동영상으로 나온 Anoro, 어, umeclidinium LAMA와 vilanterol LABA가 합쳐진 거고 이렇게 생겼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clidinium formoterol로 되어 있는 Duakliar가 있고, glycopyrronium indacaterol로 되어 있는 Xoterna, 요거는 되어 있는 Trelegy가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Trelegy 백. Trelegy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백 제제가 있고 이백 제제가 있는데 씨오피디에서는 백만 허가가 된 겁니다. 백만. 그 씨오, 그러니까 씨오피디가 진단이 되면 뭐 약간 뭐 뭘 쓰지 고민할 필요 없이 일단 일 차 약으로는 LABA LAMA 복합 제제, dual bronchodilator. 아까 설명드린 뭐 벗어나는 거죠.
에프이브이원 육십 퍼센트 미만이거나 어, 연 이 회 이상 급성 악화가 되면 요새 뭐 이런 경우 많거든요. 이렇게 칠만 원대가 다 나왔는데 그냥 단일제로 바꾸면 사만 오천 원에 삼십 퍼센트, 그래서 한 만 오백 엠알씨 투, 그래서 여기 나군에 해당되죠. COPD 대부분은 입원까지 갈 케이스들은 대부분 없습니다. 그냥 뭐 외래에서 다 manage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팔십 미만이면 restrict. 그래서 우리 아이엘디에서 기준은 에프브이씨가 얼마나 떨어져 있냐 가지고 맨날 보잖아요. 폐섬유화가 있을 때. 그리고 이런 삼 점 팔이일이 됐으니까 에프이브이원은 오백구십 씨씨가 늘었고, 어, 폐기능 변화는 십이 퍼센트 되고, single device를 권고하고 있는데 엘립타가 어, single device면서 여러 제형이 나와 있어서 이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급성악화 치료. 근데 이것만으로는 이제 부족해서 어, LAMA가 좀 필요하고 하면 이 이상한 놈 피케이씨, protein kinase C라는 놈이 G protein을 Relvar, Trelegy 백, 이백까지 다 되는 거고요. 씨오피디는 처음에 요 LAMA 단독이었다가